예, 3분 설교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요, 사랑, 사랑입니다. 하나님 본체가 사랑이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본 자가 없지만 하나님은 사랑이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도 꿈에서라도 한번 하나님 보고 싶습니다. 환상으로라도 아니면 정말 실체라도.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만질 수도 없고 또 비물질 무형성 형체가 없으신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볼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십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만져지지 않는다고, 들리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없다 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값없이 사랑을 실천해야 돼요. 어려운 이웃을 가서 사랑을 해야 돼요. 불쌍한 이웃을 가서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구제해야 돼요. 또 쌀도 나눠주고, 쌀이 없는다, 의복이 없는다, 의복을, 먹을거리 없는다, 먹을거리를 나눠줘야 됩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를 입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고 늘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원자탄 손양원 목사님의 일대기를 보면서 저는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정말 사랑을 몸으로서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우리도 손양원 목사님의 그 발자취를 이어받아서 날마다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이 다 됨으로 말미암아 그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감동받아서 예수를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